안녕하세요, 구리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K 팔 택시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탑재된 국산 어라운드뷰를 장착합니다. 아, 어라운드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사 채널 쓰리디 블랙박스와 어라운드뷰 하나로 제작된 예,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실내에는 뭐 이 채널 블랙박스가 달려 있고요. 어, 영업하실 때 보면 어, 취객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차에 쿡 부딪혔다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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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물어내라, 뭐 보상해라, 뭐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십니다. 하여 이런 부분들을 어, 좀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여 쓰리디로 녹화되는 세계 최초죠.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장착합니다. 사이드미러 라인으로 배선을 빼고요. 적용 제품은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와 CCNC 인터페이스를 K 팔 택시에 적용합니다. 아, 이렇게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완벽히 순정처럼 정중앙에 타공하여 작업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 때문에 작업 시간이 좀 걸립니다. 아, 사이드 카메라는 이렇게 지금 안 들어가 있죠. 이거는 어, 보정할 때 각도를 확실히 맞춰준 다음에 사이드 카메라 안으로 밀어 넣을 거고요. 순정 라인으로 배선 작업 완벽히 된 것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는 어, 주행 중에도 계속 볼 거잖아요. 하기 때문에 순정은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어, 배선 작업은 어, 지금 순정 라인이나 보이지 않게 완벽하게 작업된 것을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는 어, full HD 더블유디알까지 카메라 적용되어 있어 야간에도 화질이 우수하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K 팔 차량에 적용되는 인터페이스 캔 작업과 엘브이디에스 인터페이스 위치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이렇게 작업 이 관으로 이동하여 공차 보정을 하기 위해서 차량을 밖으로, 어, 이 관으로 이동합니다. 어, 보정판은 평평하고 넓은 공간에서 깔아서 공차 보정하는 게 어, 좋습니다. 뭐 울퉁불퉁하고 각도 지고 이러면은 조금 보정해서 좀 뭐 문제가 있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이렇게 평평하게 보정판을 깔아서 어, 정밀하게 보정을 해줍니다. 지금 하고 있는 카메라가 아까 각도 잡아주는 겁니다. 각도를 다 잡아준 다음에 안으로 딱 밀어 넣으면은 아주 슬림하고 완벽하게 사이드 카메라가 적용됩니다. 구리게러지 작업 이 관에서 공차 보정을 완벽히 깔아서 공차 보정 이십 초면 완료된다는 것, 이렇게 보정판 깔은 영상 만나보셨고요. 여기는 구리게러지 작업 이 관입니다.
자, 보정이 완료되어 테스트 영상입니다. 케이 팔 순정 모니터 완벽하게 연동된 걸 확인할 수 있죠. 터치로 어라운드 view를 이렇게 주변을 살펴볼 수 있고요. 뭐 컬러도 이렇게 바꿔볼 수 있고, 빠르게 투디 이렇게 카메라 위치 포인트 포인트 눌러주시면 그 부분에 있는 영상들을 엘시디 모니터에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조그 다이얼로 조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차량 주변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좁은 길이라든지 뭐 이럴 때 어라운드뷰 화면을 꼭 확인하면서 이동하시면 사고는 팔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자, 화질 너무 좋고요. 화각 엄청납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자, 케이 팔 차량 밖으로 이동하여 다양한 이미지 영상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밖으로 이동합니다. 네, 후진 기어 연동했을 때 이렇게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화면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드라이버 기어를 넣게 되면은 어떻게 보여질까요? 네, 전방 어라운드뷰 화면을 이렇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 view 화면이고요. 깜빡이를 켰을 때 이렇게 A타입과 B타입으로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 칠십 퍼센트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어라운드뷰 조작, 다양한 어라운드뷰 화면인데요. 넓은 주변을 이렇게 쓰리디 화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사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차량 컬러 일곱 가지로 변경할 수 있고요. 투명도 효과까지 만나볼 수 있는데요. 지금 흰색에서 뭐 빨간색, 빨간색으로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뭐 파란색 이렇게 컬러를 변경할 수 있고요. 또 뭐 이렇게 실버 컬러로 바꿀 수도 있고요. 뭐 그린색 <laughs> 이렇게 다양한 컬러, 노란색 이렇게 만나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투명도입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차량을 컬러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다양한 기능들을 보셨고요. 이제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전체 동작 테스트 영상인데요. 자, 후진 기어를 넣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영상을 볼 수 있고요. 핸들을 돌리면 주차 라인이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 화질 너무 좋습니다. 정말 돌아버릴 정도의 고화질을 케이 팔 택시 엘시디 모니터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 화면으로 후방을 볼 수 있고요. 백팔십 도 파노라마 view 화각입니다. 자, 여기서 드라이버 기어를 넣으면은 시원하게 전방을 보여주고요. 왼쪽, 오른쪽에는 top view를 보여줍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순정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다시 어라운드 화면을 보면서 주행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아, 지금 여기 iDrive 옆에 보면 P 버튼이 있습니다. 비디오 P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어라운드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이때부터는 어라운드 화면을 보면서 주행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차량 주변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터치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저기 휠 타이어 보이시나요? 이쪽에 휠 타이어 뒤쪽, 뒤쪽, 그리고 좌측 우측 전방 지금 휠 타이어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엄청난 화각을 보여줍니다. 어, 후방도 시원하게 보여주고요. 쓰리디로 차량 변경하여 이렇게 터치로 차량 주변을 확인할 수 있죠. 항상 사고는 처음에 이게 출발할 때 많이 일어나잖아요. 이때 주변을 이렇게 한번 살펴봐 주시면은 굉장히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ade in Korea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아까 컬러 변경은 뭐 이미지로 보셨는데 영상으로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이런 엄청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여러분들이 직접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blind view 변경한 거예요. A타입은 사각형이고요. B타입은 원형으로 만나볼 수 있고요. 지금 녹화된 비디오 리스트입니다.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를 탑재하고 있고요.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이렇게 바로 플레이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주행한 모든 영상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드론이 녹화한 것처럼 차량 주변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요. 사고가 났을 때 씨씨비를 가리는데 큰 도움이 되죠. 왜? 동선이 보이니까. 자, 일, 이, 삼, 사, 사 채널 영상으로도 만나볼 수 있고요. 다음 전방 카메라 녹화된 영상, 후방 카메라 녹화된 영상, 좌측, 우측 녹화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론이 녹화한 것처럼 이렇게 쓰리디, 이게 바로 세계 최초죠. 이런 메모리 기능 이백오십육 기가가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이 안에 녹화가 됩니다. 시동을 한 번도 끄지 않으면 하루 종일 녹화됩니다. 그렇지만 출퇴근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주일 정도 녹화가 된다는 거 여러분 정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존 어라운드뷰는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 따로 달 필요 없고요. 어라운드뷰 하나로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자, 카존 어라운드뷰 이렇게 장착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제가 추가로 이렇게 내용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시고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